진짜 오랜만, 진짜 오랜만인데 우리는.
こんにちは엔플라잉.
엔플라잉.
다시 내게 돌아가고 싶어 사랑했던 그대로. How are you today?
저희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어떠, 어떠시죠? 리더짱?
기분이 너무 좋아요.
맞아. 그리고 저희가 또 달, 그니까
I'm fine, thank you라고요.
아니 달라진 거 이거죠.
달라졌잖아.
달라진 거 저희 새로운 앨범으로 왔잖아요.
어. 오, 기본 소양.
저희 새로운 앨범이 How Are You Today잖아요.
아, 그죠?
네. 제가 How Are You Today를 주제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
How 아 언제?
아, 어떻게?
어떡해. 영어 공부 좀 해. 아까 차밍 포인트가 뭐냐고 물어보더니.
How
저희 파워가 무슨 뜻인 줄 알아요?
힘 力力How 어, 어떻게?
카라.
어떻게?
대기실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그렇죠?
대기실에서
네.
대기실에서
음, 대기실에서 보통 저희 뭐 하죠?
저희 보통 진짜 막 우리 팬분들에게 에스엔에스 올리는 사진을 찍는다거나 얼, 네.
편지 읽죠. 편지도 읽고요. 그 오늘 저 케이엔티비에서 한 게 있어요.
뭐 했는데요?
파워 오브 케이에서 게임하자고 하셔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네.
승협이 형이랑 같이 그 격투 게임을 했는데 뭐 저한테 되나요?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재현이 형은 한 대도 못 때리던데.
아 근데 아 근데 얘가 승협이 형보다 잘해요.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네, 씹혀요. 기술이 안 나가요. 와, 퍼펙트! 야, 네가 승협이 형보다 잘한다는 말 취소할래.
어, 얼마 얼마 전에 저희가 대기실 한 거 있죠? 저희 켄타우로스 보여드릴게요. <laughs> 켄타우로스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우리 아직 앨범 컨셉 앨범 컨셉 살짝 섹시인데? 하나, 둘, 셋, 앞으로!
저희가 저희가 저희
저희야, 우리 컨셉 지켜야 된다고.
맞아요. 저희 저희 서정 섹시해요.
그래.
그러니까요.
섹시하지 않아?
딱 서정 섹시 일본어로.
아니, 활을 든 켄타우로스 섹시하잖아.
섹시하잖아.
아, 섹시한데요. 아, 어떻게
대기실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됩니다.
두 번째 뭐게요?
두 번째요.
R R
R R은 reset이에요.
뭐라고요?
Reset.
네.
리셋?
Reset.
Reset.
스펠링 어떻게 되죠? 보지 말고.
R E S E T. 어쨌든 돌아가고 싶은 기억이나 뭐 흑역사 이런 게 있다면
음, 저 되돌리고 싶은 시... 순간이 있습니다.
언제죠?
여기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에?
방금 오 초 전에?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전에 케이엔티비에 나왔을 때 있었던 일인데 그때 한번 이렇게 악력 테스트를 한 게 있어요.
<laughs> 아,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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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진짜 그때 왜 일부러 힘을 좀 안 줘서 그냥 좀 막 힘을 쓰고 싶지가 않았어서 되게 약하게 했는데 팬사인회 때 팬분들이 광진 오빠 평소에 힘센 척을 하면서 거기 나가서 그거밖에 못하냐는 얘기를 막 듣긴 했었는데 <laughs>
이거 다 풍선이에요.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저한테 다시 한번 시간 주신다면 그 악력기를 부실 수 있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을 해. 사실 이거 그 옷빈 같은 걸로 톡하면 터져요.
집에 가면은 아, 스케줄 끝났다 하면서.
아, 여기 빼는 데 있어, 이렇게 고무 빼는 거. <laughs> 그리고 흑역사라기보다 그냥 뭔가 되돌리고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 아마 그때로 돌아간다면 다시 한번 이제 힘을 많이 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딱히 뭐 돌아가고 싶은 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앞으로 공연들이 되게 많이 준비가 돼 있잖아요.
はい.
그렇죠.
그래서 그 공연을 빨리 하고 싶은 마음에 돌아가서 그 더 기다릴 그게 없어요.
수년치가 아름답지 생각은 오직 같이 흥하지만 너란 별을 차단하던 너
세 번째, You unbelievable.
You. 자,
스펠링.
어쨌든 <laughs> 믿기 어려울 정도의 뭐 저희들의 비밀을 폭로하는 거예요.
아, 비밀.
저는요, 저는요 어제 어 저희 대청소를 했거든요. 저희 숙소를.
네.
저희 숙소가 진짜 그렇게 더러운 줄 알고 있었지만 한 번 더 새삼 깨달았어요.
와, 진짜.
진짜 더러웠어요, 어제.
아, 근데
근데 되게 기분 좋지 않았어요?
진짜 깨끗해져서 기분 좋았어요.
진짜 기분 좋았어요, 저.
아니. 다음!
다음 뭐죠?
Today.
Today. Today는 바로 오늘 나만의 charming 포인트, 매력 포인트를 한 가지씩 말해주세요.
아, 아.
저는 오늘 odd eye입니다.
오드아이가 짝눈을 말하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야, 너 되게
너 짝눈.
자, 승협 씨의 charming 포인트는 어딘가요?
저는 쇄골입니다.
자, 볼펜이 몇 개 올라가는지 한번 봅시다.
동전 있으면 좋을 텐데.
오.
오, 하나도 안 돼.
오! 자, 이렇게 끝까지 야는 걸로. 자, 광진 씨의 charming 포인트 어딘가요?
잠깐만, 그러면 마이크를 여기다 거치하자.
오, 좋다. 네, 비싼 거예요.
오!
떨어지면 안 돼요.
어.
광진 씨의 charming 포인트.
아, 저는 오늘 베이스를 연주한, 무대 위에서 연주하면 이렇게 나풀거리는 이 셔츠가 오늘 차밍 포인트입니다.
아, 나풀거리는 셔츠.
어, 나풀 swag.
나풀.
나풀.
볼!
오.
나풀. 자, 그럼 회승이네.
음, 저는 아무래도 변형된 머리 스타일과 어...
음.
귀여움? 귀여움?
와. 자, 그러면 jaehyun이가 남았죠?
저의 charming 포인트는요, 오늘 그 엠씨와 그 또 드러머 김재현으로서의 변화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네, 오늘 엔플라잉 무대 그래서 꼭 지켜봐 주세요.
오. 어, 그럼 오늘 엔플라잉 어떤 무대 할지 무대 소개해 주세요.
일단 저희가 보여드릴 곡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How Are You Today. 또 그거에 반전되는 매력인, 반대되는 매력인 되게 경쾌하고 신나는 파워풀한 Up All Night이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Up All Night이요?
Up All Night.
네, 그래서 Up All Night.
예.
네, 이 Up All Night 저희가 또 이제 살짝 이제 우리 보컬 분들 하시는 퍼포먼스가 살짝 있죠? 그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아, 예.
좋다, 좋다.
그렇습니다. 네.
무대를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엠씨 분 일로요?
저희가 무대에서 표현해드릴 서정 섹시가 무엇일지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퇴장을 켄타우로스로 할까요?
가시죠.
그럼 형 위에 타도 돼요?
타봐.
어, 어, 무서워!
가자!
와!